조태용이 보고받고 그다음에 차장은 뭘 했고 국정원은 그다음 뭘 했고 그다음 조태용 원장이 그 사직서 내라고 통보했잖아요. 그까지 좀 얘기.
조태용 원장님께서 12월 6일 날 그 기자회견 하셨던 것처럼 제가 정황상 관련된 보고를 드렸는데 10시 53분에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고 11시 6분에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어떤 내용인 줄 알게 됐습니다. 제가 방첩사령관에게 전화를 할 때는 우리 국정원이 놓쳤지만 아마 대통령께서 이렇게 싹 다 잡아들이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국내에 장기 암약하던 간첩단 사건을 적발했나 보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까지 긴급하게 진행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국정원에까지 지원을 요청한다고 추정했었습니다. 그런데 여인형 간첩사령관으로부터 체포 대상자 명단을 받아보는 순간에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라고 전반적인 상황이 흐트러져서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사직서를 내라고 했을 때 본인 입장 같은 것을 설명한 적이 있습니까? 뭐 못 내겠다든지 아니면은 왜 그러냐는지 그런 걸 뭐 국정원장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까?
예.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12월 5일 오후 4시경에 원장님께서 부르셔서 원장님 직무실로 갔습니다. 원장님께서 평소처럼 굉장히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었는데 상당히 안타깝다라는 느낌이 묻어있는 목소리로 우리 정무직들이 다 그렇잖아요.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하면서 사직서를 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이유를 물어보지 않았지만 저는 그 이유를 충분히 능히 짐작하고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12월 3일에 대통령께서 지시하셨는데 아마 4일, 5일 정도면 비상계엄 현장에 국정원 직원이 한 명도 출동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으셨을 테니까 이게 뭔가 국정원의 지시가 정상적으로 집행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셨고 아마 거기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의 경질이다, 지시에 대한 불이익에 대한 경질이다라고 저는 판단했기 때문에 두말 없이 예라고 했고 원장님께서도 사직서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하셔서 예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 인사기획관을 방으로 보내겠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일어나기 전에 한 가지는 여쭤봤습니다. 이게 대통령의 뜻입니까? 우리 원장님께서 네라고 대답은 안 하셨는데요. 그러면 정무직 인사를 누가 하겠습니까? 원장님은 인사 제청권이 있지만 인사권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쭤봤을 때 대통령의 뜻입니까? 정무직 인사는 누가 하겠습니까? 저는 그거를 대통령의 뜻이라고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뭘 확인한 건 아니고 그 정도 대화하고 사직서를 내셨습니까?
그야 뭐 팩트로 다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뭘 추가로 더 확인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계엄 당일에 그 여당 대표였던 한동훈 대표하고 통화한 사실이 있습니까?
예, 채널A 뉴스하고 어느 의원님께서 공식적으로 홍장원 차장이 한동훈 대표에게 전화했다라고 언급하는 것을 TV 영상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본인이 통화했습니까? 그래서 한동훈 대표
제가 환갑이 지났지만 한동훈 대표하고 얼굴도 본 적이 없고 전화한 적 없습니다.
통화한 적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혹시 그때 그 계엄 선포된 당일에 이재명 대표나 우원식 의장하고 통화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는 사직서를 내라고 했던 이유는 대통령의 지시를 국정원 1차장이 따르지 않았다. 그 이유가 유일한 겁니까?
아마 전반적인 상황을 보시면 제일 상식적인 판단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지시를 왜 국정원장을 안 거치고 1차장한테 바로 했나요?
대통령께서 지시한 거예요. 제가 원장님께 여쭤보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사실은 그냥 길 가다가 급발진 차에 치이거나 지나가다 떨어지는 돌에 맞은 것 같습니다. 왜 저한테 전화하셨죠?
그러면 그런 지시를 국정원장한테 받은 적은 없는 건 맞습니까?
저는 수년간 국정원에서 근무하면서 지금 대통령님께 직접 뵙고 보고드린 적은 있어도 전화를 받은 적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러면 그 전화에서 구체적인 14명의 명단을 불러줬다 이렇게 하는데 그 사실이 14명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습니까, 본인이?
아닙니다. 대통령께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목적어가 없었습니다.
예.
누구를 잡아라, 누구를 체포하라는 말씀이 없으셨고 이런 말씀을 자꾸 공개적으로 드리긴 뭐하지만 다 잡아들여라, 이번에 싹 다 정리해라.
목적은 없고. 예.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말씀 이후에 방첩사를 적극 지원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당시에 정보가 없는 저로서는 방첩사에 특별한 사건이 있어서 싹 다 잡아들이고 방첩사에 뭔가 지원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으로 추정했을 뿐이고, 대통령님께서 빠지셨던 그 목적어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14명의 명단을 불러주면서 이 사람들이 체포 명단이라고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